여기는 마석 모란공원입니다. 열사묘역 정비사업 하는 날입니다. 오늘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린 다음 날이 되어서 그런지 묘지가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.
예, 형님. 여기 쭉 올라갔다가 내려오죠. 예, 너무 왔다 갔다 하면.
나무 눈으로 완전히 뒤덮여 있는 열사묘역입니다. 1월 초에 많은 노조 시민사회 단체들이 마석 모란공원 열사묘역을 참배하고 또 이렇게 결의를 다졌습니다. 시무식 하루만이 아니라 1년 365일 열사의 정신처럼 꼿꼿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노동자 민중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는 마석 모란공원 열사묘역입니다.